감자볶음 삼 편, 사 편인가? 감자볶음 오, 오 편, 삼 편인가 오 편인가 많이 올렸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오늘은 마라탕 해달란가 봐요. 자, 말아놓고 이제 채를 썰어서 이제 소금 간을 해요. 즉석에서 이렇게 소금을 뿌-, 맛소금을 뿌린 다음에 이제 같이 이렇게 투척을 해요. 고추, 고추하고 양파하고 이렇게 섞어서 같이 이렇게 볶아요. 따로따로 볶지 말고 그냥 감자, 양파, 고추, 이제 소금, 이제 소금을 투척해가지고 바로 이렇게 볶아요. 프라이팬을 충분히 데운 다음에 해야 안, 안 붙고 잘 구워집니다. 소금, 맛소금, 맛소금 넣었어요. 맛소금 하나만 넣었어요. 맛소금 이제 이렇게 간을 하고 한 오에서 십 분 정도? 중불에서 볶아주세요. 중불에서 볶다가 이제 참기름, 참기름을 이렇게 이렇게 <coughs> 기본으로는 이제 식용유, 식용유로 볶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이렇게 좀 섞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볶다가 계속 이렇게 익을 때까지 볶다가 이제 익으면 조금 누릇누릇해져요. 이게 감자가 이제 마-, 맛을 보면서 이제 중불에다가 센 불에서 맨 처음에 굽다가 조금 어느 정도 삼분의 이, 이 정도 익을 경우에는 이제 또 이렇게 중불, 중불에서 이렇게 구워줘요. 삼분의 이 익었다 싶으면 이제 중불에서 이렇게 볶아주고, 양파, 청양고추 들어갔습니다. 파는 안 넣었어요. 왜냐면 양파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양념이 많이 들어가도 양념만 남기 때문에. 네. 양파 작은 거 하나하고 청양고추 한 개 썰어 넣었습니다. 네, 안 붙게 이렇게 탁탁탁 이렇게 띄어가면서 감자볶음은 익을, 익을 경우에 이렇게 붙더라고요. 네, 붙는 경우는 익었다는 좀 익었다는 증거예요. 이거 삼분의 이가량 익었, 익었다는 증거니까 이렇게 탁탁탁탁 이렇게 후라이팬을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탁탁 치가면서 띄어, 띄어요. 띄어, 띄어, 띄어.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에 고명으로 이렇게 깨 뭐, 뭐, 무슨 요리에나 깨, 깨가 깨가 빠질 수 없죠. 국만 빼고 다 어떤 요리에는 깨가 들어갑니다. 국, 국찌개에만 깨가 안 들어가고 또 볶음 요리나 무침 요리에는 깨가 꼭 빠질 수 없죠. 이게 다 익었다는 증거에 이렇게 딱 붙었다는 건 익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달라붙네요. 이렇게 딱 이렇게 프라이팬 아니 뒤집개로 이렇게 딱 띄어가면서 살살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딱 이렇게 띄어 이렇게 하나씩 분리를 해야지. 감자볶음 먹으면 이렇게 다 익었다, 익을, 익을 거면 이렇게 붙더라고요. 다 익은, 익은 것 같네요. 불은 이제 끄고 맛을 봐야지 이제 또. 어떻게? 아이고, 손으로 들었더니 지금 아유, 제일 큰 거 하면 뭐 근데 감자볶음을 할 경우에는 막 채 썰 때 고르지가 못하잖아요. 큰 거 있고 작은 거 있고 이건 좀 크네요. 크고 작은 거 있기 때문에 덜 익은 거. 근데 감자는 삼분의 이만 익어도 생으로도 먹기 때문에 삼분의 이만 익어도 사각거림을 원하는 경우는 이렇게 사각거릴 때 이렇게 먹더라고요. 이렇게 생으로도 먹으니까 생으로도 위, 위에 좋다네. 위, 위염. 생으로 갈아 먹으면 위염에 직방이고, 마 같은 경우, 마 같은 거, 마도 갈아서 먹으면 위에 좋대요. 소화도 잘 되고, 이게 감자가 위, 위염을, 위염에 효과가 있대, 위염에. <coughs> 음, 큰 게 이거, 이거 쓴 게 다 익은 것 같네요. <coughs> 아우, 큰데 이거, 이거 쓴 게 이거 작은 거는 보나마나 이거 같죠? 아우, 벌써 간도 딱 맞네요. 주부들은 한 번에 딱 양념을 첨가하면 맞아요, 간이. Good, good, good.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I love you.